안녕하세요, 다내꼬입니다. 오늘도 여전히 3km 이상을 걷고 왔고요. 6239보 걷고 왔습니다. 제 옆에는 물과 콜라가 있어요. 콜라 요만큼밖에 안 남았길래 그냥 먹으려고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제가 새로 시작한 프로젝트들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최근에 숨니츠님께서 새로운 책을 내셨잖아요. 그거를 뜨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야 되나? <laughs> 요거를 뜨고 있고요. 요거는 타임리스 스웨터 이고, 실은 알리에서 직구로 산 실인데 그냥 느낌에는 아크릴이 많이 섞인 실 같습니다. 미끄러워요. 실을 뜨다 보면은 편물이 약간 미끌미끌한 느낌이 듭니다. 보통은 이런 면으로 뜬 걸 만져보면 좀 약간 수건 같은 느낌? 거칠거칠한 수건 같은 느낌인데 얘는 그냥 미끌미끌합니다. <laughs> 미끌미끌해요. 뭐 설명에 보면은 무슨 울도 섞여 있고 뭐도 섞여 있고 그렇다는데 판매 페이지가 열리지를 않습니다. 실이 품절이 됐다고 판매 페이지가 열리지 않아서 정확한 성분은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요 실을 쓰고 있고요. 이거는 50g짜리 실을 이렇게 두 볼인가 세 볼을 감아 놓은 겁니다. 그래서 요거를 열심히 뜨고 있고, 현재 이게 두 볼인지 세 볼인지 기억이 잘 안 나요. 그냥 두 볼이라고 치면은 일단 한 볼은 쓴 것 같고 이제 나머지 한 볼을 더 쓰고 있습니다. 총 조금 모자른 700g 정도 있어요, 실이. 그래서 긴팔로 쓸 생각이고요. 일단 숨니츠님 그 3mm짜리 도안들은 다 한 번씩 떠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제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요 네온핑크 보카시 실로 뜬 옷들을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일단 요거는 요크 늘림으로 만든 실인데요. 아니, 그 옷인데요. 그 정확한 이름은 모르니까 나중에 사진으로 한번 첨부를 해드릴게요. 어떤 옷인지. 요거를 만들었고요. 하나는 입고 있고 나머지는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여기가 쬐어요. 너무 딱 맞게 떠가지고 여기가 쬐입니다. <laughs> 한 벌은 저희 어머니께서 가지고 가셨고, 그리고 미미콘사 실과 합사해서 뜬 옷입니다. 이거는 아마 먼데이 스웨터일 거예요. 그리고 아마 저희 어머니께서 가져간 게 노프릴 스웨터 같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중고나라 아싸라비아님 실과 합사를 했고요. 김뜨기님 브이넥 스웨터입니다. 근데 아무래도 실이 돌아요. 승희니트 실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돕니다. 도는 거 보이시죠? 그래도 돌아도 저는 뜨는 이유가 실 색깔이 너무 이뻐요. 실이 다 있어요. 진짜. 약간 아이보리 핀 나는 실이랑 합사를 해서 뜬 건데, 비록 옷은 이렇게 돌기는 하지만 색깔 너무 이쁘지 않나요? 너무 이쁘죠? 그래서 요거는 실이 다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돌아도 그냥 입고 다닐 생각이고요. 아니면은 뭐 다른 실 합사해가지고 똑바로 보이게끔 떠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너무 이쁘죠? 진짜 색깔이 너무 이뻐요. 원래대로라면은 한 벌을 더 뜰 수가 있었는데 옷을 네 벌을 뜨고 나니까 아우, 뜨기가 싫은 거예요, 갑자기.
실을 합사를 했잖아요. 실을 합사를 했는데 갑자기 너무 뜨기가 싫은 거예요. 그래서 나머지 한 볼은, 한 볼이 아니고 나머지 실은 승희니트 그 밴드에서 이 실 있으신 분들은 저 좀 주세요 해가지고 그분께 때마침 이거 콘사 2개 샀거든요. 그래서 그 안 쓴 콘사 한 콘이랑 그 합세놓은 그 승희니트 실이랑 보내버렸습니다. 그분한테 드렸어요. 정확히는 팔았습니다. <laughs> 하여튼 이렇게 해서 세 벌을 네온핑크 보카시 실 세 벌을, 아니, 네 벌을 땄고요. 이제 또 다른 실로, 아이 가지라, 또 다른 실로 옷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타임리스 스웨터 먼저 뜨고, 그리고 또다시 승희 실을 쓰게 되면 그때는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어떤 실을 썼는지. 실이 너무 이쁘죠, 이것도. 그 실 자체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흰색으로 가다가 색깔이 섞여 있고 섞여 있고 그래서 뜨다 보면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나오기는 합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예요. 오늘은 간단하게 찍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 하천에 가지 말라는 문자가, 아니, 그 재난 문자가 와가지고 혹시나 해가지고 찍은 영상들이 있거든요. 그거를 한번 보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도로가 보여요. 아직 하천이 범람하지는 않았어.